안녕하세요, 폴인리뷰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50만 개 한정 출시한 이마트24와 컨디션의 콜라보 기획상품 컨디션 속풀라면입니다. 이마트24에서 판매하는 속풀라면은 얼큰한 맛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었는데요. 해장음료의 대명사 컨디션과 콜라보라니 참 기대가 됩니다. 속풀라면의 가격은 이마트 기준 4개 들입 4,300원이며 낱개 봉지면은 1,200원입니다. 속풀라면은 면, 분말, 건더기 스프, 액상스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속풀라면의 상징은 바로 이 액상스프입니다. 액상스프에는 헛개나무 열매 추출 농축액 약 0.9%가 함유되어 있습니다. 게다가 면에는 강황을 추가해 해장 능력을 더 상승시켰습니다. 조리 방법은 간단합니다. 물 500ml를 끓인 후 분말, 건더기 스프, 액상스프, 면을 넣은 후 4분간 더 끓이면 됩니다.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탱탱한 면발과 식감은 합격입니다. 칼칼하고 얼큰한 국물은 해장하기 딱 좋은 맛이죠. 라면에 컨디션이 들어간 것을 생각하면 그 맛을 상상하기 힘드실 텐데요. 우리가 접하던 컨디션의 맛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. 헛개나무 열매 추출 농축액과 강황이 추가된 면 덕분에 해장이 빨리 될 것 같은 기분도 듭니다. 저처럼 해장으로 라면을 먹는 분들은 정말 좋아할 만한 라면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의 폴인리뷰 컨디션 속풀라면 한 줄 정리. 해장의 끝판왕 속풀라면 컨디션으로 종결. 그럼 다음 리뷰로 또 만나요.